오늘은 고자음 허힙, 허힙, 허힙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허힙은 상자라는 뜻으로 이 고자음 허힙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어, 다른 자음을, 저자음을 고자음화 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허힙, 허힙. 이거는 영어의 H자랑 참 비슷하게 생겼지요? 생긴 것도 비슷한데 발음도 영어의 H처럼 히읗 발음이 나요. 허힙, 고자음 허힙. 이거는 초자음으로 올 때 H 발음이 나지만 중자음으로는 절대 쓰지 않아요. 그럼 우리 이 자음 허힙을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허힙을 써보겠습니다. 자, 허힙이 어떻게 결정이 됐느냐? 허힙이라는 자음의 자음으로 시작하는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상자인가 봐요. 그래서 이 자음의 이름은 허힙이 되었습니다. 허힙 상자를 쓰기 위해서는 자, H 발음이 나는 허힙을 쓰고, 그 다음에 이가 될 테니까 여기 이 장모음 이죠. 장모음 이는 자음 위에 쓰죠. 이렇게 자음 위에 이를 써주고, 그 다음 히읍이니까 받침, 받침으로 비읍 받침이 나요. 비읍 받침이 나는 건 중자음 버바이마이가 있었죠. 그럼 중자음으로 비읍 소리가 나는 버바이마이를 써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이거 우리 발음해 볼까요? 자, 허힙, H 발음이 난다 그랬죠. 초자음으로 와서 H 발음이 나는 고자음 허힙을 썼으니까 우리는 히읗 발음이니까 히읗을 써주고, 그 다음 모음은 뭐예요? 여기 장모음 이가 왔죠. 그러니까 이, 이를 써주고, 그 다음 받침은 무엇인가요? 중자음 버바이마이, 즉 비읍 발음이 나는 받침이죠. 그래서 비읍을 써줍니다. 그래서 힙이 완성됐어요. 힙, 힙. 그럼 이제 성조를 볼까요?
허힙은 고자음이죠. 고자음. 고자음에 장모음 이가 들어왔죠. 장모음, 장모음 이. 그 다음에 종자음으로 버바이마이 비읍 발음이죠. 그런데 비읍 발음은 푸, 읍, 읍 이렇게 목소리가 목이 칵 막히면서 끝나버리죠. 이런 걸 T 사음, 사, 즉 사음 엔딩이에요. 계속 이어지는 생음, 은, 응 이런 게 아니라 읍, 비읍 받침은 사음 엔딩. 그래서 자 볼까요? 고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은 뭐예요? 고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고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은 일성이에요. 일성. 고자음의 장모음의 생음 엔딩이면 사성인데 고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 탁 막히는 걸로 끝나면 일성. 일성은 아래에서 더 아래로 로우 톤이라고 해요. 한글 위에 표시는 아래에서 더 아래로 내려가니까 오른쪽을 아래로 쭉 내린 걸로 표현해요. 이렇게. 그래서 장모음이니까 발음은 힙, 힙, 힙 이렇게 되고 상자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고자음 허힙을 이렇게 쓰고 장모음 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 받침으로 비읍 발음 버바이마이 들어와서 힙, 힙, 상자, 힙, 상자. 자, 이제는 우리 이 허힙을 마음껏 써보기로 해요. 이 허힙은 정말로 마법의 글자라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저자음을 고자음으로 바꾸어 주니까요. 성조 계산할 때 앞에 이 허힙이 들어가 있으면 뒤를 고자음으로 바꿔주는 고자음화를 만들어 하, 하는 자음인 거예요. 자, 허힙, 허힙. 정말 영어 H랑 비슷하게 생겼죠? 동그라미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갔다가 꼬불탕 이렇게 내려와요. H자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죠. 허힙. 자, 저와 함께 써봐요. 이렇게 허힙. 그래도 H자랑 비슷하게 생겨서 우리가 외우기는 쉬워요. 허힙. 고자음이라 제가 주홍색으로 썼습니다. 허힙. 자, 써보세요. 함께. 허힙. 이렇게. 되게 예쁘죠? 쭉 내려서 동그라미로 다시 이렇게.
태국어는 거의 모든 게 동그라미로 시작하니까 동그라미로 시작하고 다시 이렇게 허힙, 허힙, 허힙. 자, 그럼 이젠 오늘의 모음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우어라는 모음을 공부할 거예요. 우어. 요건 단모음 우어고 요건 장모음 우어인데 요건 사실 워웬이죠. 저자음 워웬에 자, 자음이 여기 있으면 위에 마이 하나갓을, 자음 위에 마이 하나갓을 써주고 저자음 워웬을 써주고 뒤에 갈매기 두 마리를 붙이면 단모음 우어가 되고 마이 하나갓에 워웬만 쓰면 장모음 우어가 됩니다. 그런데 워웬을 모음, 모음에 쓰였다고 해서 그대로 쓰니까 우리가 혹시 모음으로 착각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원래 우리대로 따라와서 모음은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워웬은 저, 본래는 저자음 워웬이죠. 그래서 저자음으로 표시하겠어요. 이 저자음 워웬과 마이 하나깍과 또 단모음 아가 합쳐져서 단모음 우어가 되고 또 마이 하나깍과 자, 저자음 워웬이 합쳐져서 장모음 우어가 됩니다. 워웬이 마이 하나깍과 합쳐져서 우어가 되는데 뒤에 갈매기 두 마리가 붙으면 단모음 우어, 갈매기가 없으면 장모음 우어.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우어 발음을 써보기로 해요. 자, 여기 무언가 자음이 있다 치면 그 위에 마이 하나갓을 써주고 저자음, 저자음 워엔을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갈, 단모음 아 할 때 쓰는 갈매기 두 마리를 써주면 요게 단모음 우어, 우어가 되고 다음 장모음 우어를 해볼까요? 여기 자음이 하나 있다면 그 위에 마이 하나갓을 써주고 그리고 저자음 워웬을 씀으로써 우어가 되죠. 뒤에 갈매기 두 마리를 안 쓰면 얘는 장모음 우어가 됩니다. 우어, 우어, 단모음 우어, 장모음 우어, 단모음 우어. 그럼 이제 오늘 공부한 고자음 허힙에다 오늘 공부한 우어, 모음 우어를 넣어서 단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허힙에 뒤에 갈매기가 없으니까 마이 하나갓에 워엔이 들어가면 이건 장모음 우어죠. 그래서 후어, 후어가 됩니다. 후어, 자, 써보겠습니다. 허힙, 허힙, 고자음에 마이 하나갓, 그리고 저자음 워웬을 써줌으로써, 자, 우리 발음을 해볼까요? 어떻게 되겠어요? H 발음이 나는 고자음 허힙이죠. 그러니까 히읗, 히읗을 써주고 그 다음에 마이 하나깍과 저자음 워인이 합쳐져서 우어라는 모음이라고 우리 배웠죠. 뒤에 갈매기가 없으니까 이건 장모음 우어. 그러므로 여기다 히읗 발음 나는 H, 그 다음 후어 모음을 써줬어요. 후어. 그럼 이제 성조를 해볼까요? 자, 성조는 허힙이 고자음이죠. 고자음 플러스 우어, 이건 장모음이죠. 장모음. 장모음은 즉 생음 엔딩이라 그랬죠. 단모음은 사음 엔딩이라 하고 장모음은 생음 엔딩이에요. 고자음의 생음 엔딩은 사성. 그러므로 이거의 성조는 사성. 사성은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가기 때문에 rising tone이라고 영어로는 말해요. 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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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어. 뜻은 head, 머리라는 뜻이에요. 머리, 후어, 후어, 후어. 자, 지금 한 후어를 좀 더 샅샅이 분해해 볼까요? 이건 고자음 허히, 허힙, 거기에 마이 하나가 단모음 아인 거죠. 마이 하나깍과 워웬, 저자음 워웬이 합쳐져서 장모음 우어가 된다고 했으니까 허힙의 장모음 우어해서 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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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탄생했습니다. 자, 이번엔 종자음이 오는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 마이 하나깍과 워인이 합쳐져서 우어 장모음이 되고 또 단모음이 될 때는 갈매기 두 마리가 들어간다 했잖아요. 그거는 종자음이 안 왔을 때의 이야기예요. 만약에 여기처럼 종자음이 하나 들어갈 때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마이 하나까시나 그런 게 다 사라지고 그냥 요 워웬 하나만으로 우어라는 발음이 된답니다. 그런 단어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 써, 쓰어 고자음과 워웬 이게 저자음이지만 모음 우어로 써, 쓰였어요. 종자음이 없을 때는 우어라는 발음이 되기 위해서는 앞에 마이 하나까지 있고 장모음일 땐 마이 하나 끝을 써주고 단모음일 땐 갈매기 두 마리를 넣어준다고 했죠. 그건 종자음이 없을 때 이야기고 이렇게 종자음이 나타날 땐 마이 하나 끝도 없어지고 뒤에 갈매기도 없어져요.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단어가 워웬 하나로 우어라는 발음이 된답니다. 자, 그럼 여기를 볼까요? 그렇게 해서 서서의 워웬이지만 우어 발음 그리고 니은 발음에 너누가 들어가서 수원, 수원, 수원이라는 정원이라는 단어가 탄생합니다. 써서 고자음에 워웬 장모음에 너누, 너누 이건 니은 발음으로 음 제가 멈추지 않는 한 계속되는 생음인 거죠. 이 생음 엔딩일 때는 사성, 사성이 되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수원, 수원, 정원이라는 게 됩니다. 그럼 우리 이 수원을 써보겠습니다. 쌍시옷 발음이 나는 고자음 써, 쓰, 써, 쓰를 쓰고 그 다음에 우어 발음인데 우어 발음이 나는 저자음 워웬을 써주고 거기에 종자음 니은 발음이 나는 너누가 들어가죠. 자, 요거 발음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써서 고자음이니까 쌍시옷, 쌍시옷이 되고 워웬은 우어 발음이라 그랬죠. 우어. 그래서 우어, 우어. 그리고 니은 받침이니까 수원, 수원인데 성조는 어떻게 되느냐? 써, 써가 고자음이고 봐요. 고자음 더하기 워웨는 우어 장모음이죠. 장모음 플러스 너누 니은 받침, 니은 받침 이거는 생음 엔딩이죠.
이 두 개를 합쳐서 생음 엔딩이라 할 수 있죠. 고자음의 생음 엔딩은 사성, rising tone. 표시는 밑으로 내려왔다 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สวน, สวน, 정원입니다. 정원, 정원, 가든, 정원이 สวน, สวน, 정원 같이 생겼네요. 소리가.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자음 쌍시옷 발음 나오는 써, 쓰어, 써, 쓰어. 거기에 저자음 모음으로 우어 발음이 나는 워웬의 받침 니은, 너누 해서 สวน, สวน, 정원. 허힙, 이 고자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왜냐하면 얘는 저자음을 고자음으로 만들어주는 고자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 했죠. 그럼 우리가 얘 허힙이 고자음화를 하는 단어의 예를 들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단어를 마련했습니다. 자, 허힙 고자음에 머마 저자음에 장모음 이가 들어가면 허힙을 앞에 써주고 머마에 장모음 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이 허힙이 없다면 얘는 미, 미 이렇게 저자음이니까 저자음의 장모음이니까 평성으로 미 이렇게 평성이 되겠죠. 이 머마는 절대로 사성이 되기가 힘들어요. 될 수가 없죠, 저자음은. 그런데 앞에 허힙이 들어와서 허힙의 도움을 받으면 얘는 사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자, 허힙이 있고 머마가 있고 장모음 이가 있죠. 그럼 얘는 소리가 자기 역할만 하고는 소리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얘의 역할은 이 머마를 성조할 때 고자음화 시켜주고는 얘는 소리는 안 내요. 대신에 머마와 장모음 이가 미가 되는 거죠. 미, 미, 사성이 되는 거예요. 얘를 고자음처럼 계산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고음이라는 뜻의 이 단어를 우리 함께 써보겠습니다. 먼저 고자음 허힙, 얘는 고자음화를 시켜주죠. 허힙. 거기에 미음 발음이 나는 머마를 쓰고 거기에 장모음 이가 들어갑니다. 자, 이거 발음을 써보겠습니다. 허힙이 나오고 이렇게 모음과 떨어지는 하나의 음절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자, 얘는 얘를 고자음화 시켜주는 역할만 하고 얘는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음, 요 머마의 발음가인 미음만 써주고 그 다음 장모음 이죠. 장모음 이. 그래서 미가 됐는데 성조는 어떻게 될까요? 본래 얘는 저자음이지만 어, 허힙이 얘를 고자음화 시켜줬기 때문에 고자음의 장모음은 생음 엔딩이죠. 그래서 사성, 고불탕, rising tone이라고 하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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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써보겠습니다. 허히, 허히. 거기에 머마 미음, 거기에 장모음 이, 장모음 이 해서 미, 미, 고자음화된 허힙을 구경하고 계십니다. 자, 또 한번 써볼게요. 허힙, 허힙. 거기에 저자음 머마, 머마, 그리고 장모음 이, 장모음 이 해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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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 한 번 더 써볼게요. 허히, 허히. 그리고 머마, 머마, 그리고 장모음 이, 미, 미, 고음, 미, 미. 그럼 고자음화, 허힙이 고자음화로 하는 다른 단어를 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럿이라는 이런 단어인데 빨대, 우리 음료수에 빨대 꼽아서 먹죠. 그 빨대가 럿인데 이 단어 역시 허힙의 도움을 받아서 고자음화되어서 이게 일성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거는 허힙, 고자음 허힙이죠. 거기에 롤링, 롤링, 저자음 릴 발음이 나는 롤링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중자음 어앙이 들어왔는데 이 중자음 어앙은 모음으로 쓰일 때는 어 발음이 난다고 했죠. 그 다음 중자음 더덱, 더덱, 디귿 받침이죠. 더덱, 더덱.
디귿 발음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결정된 글자가 바로바로 이렇게 되는데 요건 어떻게 읽느냐? 일단 자음을 쪼개보면 러 요거 하나로 한 음절이 되고 그 앞에 있는 허힙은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얘는 뭐겠어요? 이 뒤에 나오는 저자음을 고자음화 시켜주고 얘는 발음이 안 난다 했죠. 그래서 얘는 저자음을 고자음화만 시켜줄 뿐이에요. 그리고 어디로 도망가요. 그러니까 발음은 안 해줍니다. 그러면 리을 발음이 나는 러링이니까 리을을 써주고 그 다음에 중자음 어항이 모음으로 쓰일 땐 어 발음이니까 어를 써주고 그 다음 중자음 더덱은 디귿 받침이니까 디귿을 써줘서 럿이 되죠. 럿이 돼요. 그러면 이거의 성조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이 허힙이 없었다면 러링은 저자음이니까 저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 디귿 받침은 듣, 듣 끝나버, 칵 끝나버리죠. 이건 사음 엔딩이라 그러는데 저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은 이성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 허힙 때문에 러링이 고자음화 되었어요. 얘는 지금 고자음으로 성조할 땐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성조가 어떻게 되느냐? 고자음의 장모음의 사음 엔딩은 일성이었죠. 그래서 이성이 아니라 이렇게 아래서 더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밑에를 오른쪽을 밑으로 써주는 럿, 럿, 일성이 됩니다. 그래서 럿은 빨대, 빨대인데 일성, 럿, 럿.